그래, swap 했으면 감사 쳐야지. 18 이게 옳게 된 거지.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가 꿀꺽하거나 swap 안 받으면 물음표 이지랄하는 top들 보면 그냥 인중에 팔콘펀치 존나 때리고. 나 오픽이면 내가 top한테 swap 신청하는 사람이야. 근데 좆같잖아. 안 해주면 지랄하면서 해줘도 라인전 못 이기고 bottom 게임이라 그러면서 후pick은 해야 되고 이게 얼마나 좀 그래. bottom 게임이면 우리 서포트 후pick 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카르마 카르마. 아, 카르마 쳐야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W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선 불클 수정팔 보호구 수학의나 닌탑 느금 마스터의 top 아크샨. 저거 뭐죠? 뭔가 이상한데? <laughs> 모든 정보들이 저 사람이 정상이 아닌 걸 가리키고 있어. 개단단해 보이긴 하네. 이거 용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우리 등신 같은 미드가 사이드에서 1이랑 1대1 때 다 뒤져. 아크샨 1L인데 사이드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우리 미드 걸면 안 되나? 판테온 아우솔 바인데? 운명의 부름까지 있는데 우리 팀? 이거 사이드 하는 거 너무 느낌 없지 않나? 적당히 라인 받고 미드 모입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케인 박아줘, 케인 박아줘.
적을 제압되었습니다.
방금 궁으로 케인 딱 보는 맵 리딩 뭔데?
포탑을 파괴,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우, 예. 나 궁 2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뭔데?
전장의 지배자.
너네 뭐 돼?
전장의 지배자.
Bottom meta 아닙니다. 가스라이팅 당한 거예요. 틀리고 너무 틀려도 너무 틀렸어요. 맞다, 과다치유 칼리스타 할 걸 그랬나? 칼리스타 과다치유 좋긴 한데 그냥 이 게임은 mid 정글 meta. 아니 그냥 롤이 mid 정글이야. 뭐 어디 meta 어디 meta 말이 안 돼. 아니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건설적으로 게임을 바라봤을 때 mid가 중앙에 있는데 어떻게 mid meta가 아니야. 아무리 라인 그거 뭐 경험치 골드 조금씩 nerf했다고 하더라도 mid가 가운데야. Mid가 왜 mid죠? Mid 왜 라인 안 받아 우리 팀 아무도? 모르겠다. 갈게 나서.
제압되었습니다.
롤은 그냥 mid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러다 죽는다. 아 씨발 Q 맞췄으면 땄는데. 빼야 되겠네. 아니네, 텔 탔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근데 애매하긴 해. 나 초시계니까.
Double kill, triple kill,
Penta 하고 싶겠지. 근데 도와주지 않... Penta 했네.
Pentakill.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친추 왔어. 누굴까? 누가 친추를 건 것일까? 닉네임 뿔시우 팬. 뿔시우 팬이야? 플래티넘 4 아펠리오스 어둠의 인도자가 뒤에 초상화인 모습. 캡틴 잭까지. 원딜러네. 뿔시우 팬이라길래 받아줬어요. 친추요? 안 받아주긴 해요 원래. 원래 안 받아주긴 하는데 오늘만 받을까요? 이렇게 된 이상 안 받기 좀 미안한걸? 근데 언제 뒤싹 흥두부 다연 너구나. 받아줄게. 오늘만입니다. 친추했다고 소문내지 마세요. 다들 그럼 해달라 그러면 저 곤란해요. 뒤싹하는 거 아니죠. 언제 뒤싹 당할지는 모르죠. 뿔시우 팬은 좀 귀엽네. 근데 띄어쓰고 팬하지. 왜 안 띄었었어? 뿔시우 성능 확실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미. 상체 또 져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제 게임 비비냐 여기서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발. 아, 더 잡았어야 됐는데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못 잡았으면 진짜 울 뻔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쉽다. 모르가나 잘 맞춘다. 얼마 만에 보는 잘하는 모르가나 서폿이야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진짜 흔치 않은데. 오씨, 개 잘 맞춰 모르가나.
더블 킬.
아니, 모르가나 잘하는 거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은데. 처음 수준이야. 모르가나 서폿으로 잘하는 게 진짜 쉽지 않은 건데 그런 애가 있다는 게. 아, 죽었나 나? 아, 이걸 이렇게. 아까 중 죽어? 리븐이 사라져야 되는데. 어, 뭐야. 아니, 모르가나 이 사람 신이라니까? 아, 리플 있나? 와, 엄청 쌤. 와, 불실 벗겨져 나? 레전드네. 이게 떠? 불실 약간 의미가 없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러면은? 알리는 불실 믿고 깝치면 안 되겠다. 큰일 날 뻔했어. 미리 미리 되어서 다행이야. 불실이 벗겨지고 띄워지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프지 님들. 나 엄청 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막 한 대 한 대 으스러지겠지.
학살 중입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바론을 포기해버리는 판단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.
개판이구만 그냥. 또 쳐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줄줄이 소시지야 그냥 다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<laughs> GG.
승리!